정치를 왜 하느냐? 정치인들이. 예, 제 기억에 2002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2002년. 그때 대통령 선거 때 노무현 후보가 대통령 당선이 되었던 때 가장 유명했던 그 대통령 선거 구호는 노무현 후보가 낸 구호가 아니었습니다. 가장 그 작은 군소정당이었던 민노당, 노동자들, 민노당에서 출마한 권영길 후보님이었습니다. 예, 권영길 후보님, 뭐 대단히 지금은 뭐 잘 모르실 텐데요. 조금 젊으신 분들은 그때 민노당의 권영길 후보님께서 내세운 대통령 선거 그 구호가 뭐였느냐? 국민 여러분, 살림살이 좀 나아지셨습니까? 살림살이 좀 나아지셨습니까? 이거였습니다. 거기에 대한민국 90% 서민들이 열광적인 박수를 보냈습니다. 물론 이제 민노당이라는 정당이 워낙 이제 작고 또 이제 노동자 위주의 어떤 그런 계급 정당, 진보 정당, 그때는 빨갱이라는 소리를 <laughs> 많이 듣는 뭐 23년 전이니까, 2002년이니까 한일 월드컵도 있었던 김대중 대통령 마지막 해. 네, 하여간 그 구호는 아마도 정치가 존재하는 한 가장 위대한 선거 구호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laughs> 미국 다 포함해서 그럴 것 같네요. 경제가 가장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미국 선거 구호 중에 가장 유명한 구호가 뭔지 아시죠? 안 떠오르시나요? 네, 빌 클린턴 대통령. 예, 르윈스키와의 스캔들을 일으켰던 그 빌 클린턴 대통령도 대통령 하셨던 때가 우리로 하면 이제 김대중 대통령 시절이죠. 90년대 말 2000년대 초 우리나라 IMF 터지고, 예, 그때 제가 직접 미국 가서 그때 클린턴 이제 대통령 르윈스키 터졌을 때 미국 연수도 가고 해서, 예, 그 이제 부인이 유명한 힐러리, 한국에도 왔었고, 그 빌 클린턴 대통령이 당선되었던 1996년 대통령 선거였던가? 미국의 그때 선거 구호. 아, 그게 역사적인 구호죠. 그 공화당 후보, 부시 후보가 무조건 이긴다고 예측했는데, 아칸소라는 조그마한, 미국에서는 촌뜨기, 거기 주지사 출신, 정말로 어려운 불량 가정 출신의 천재 소년 빌 클린턴 이 주지사가 대통령 후보가 내세운 선거 구호가 Stupid it's economy. 예, 이 바보야. 중요한 건 경제야. 예, 공화당 부시 대통령이 이제 아버지 부시입니다. 그때도 또 이제 걸프전이니 중동 전쟁에서 승승장구, 전쟁에서 다 많이 이기고 해서 국민들의 열광적인 박수를 받았지만 경제가 전쟁 비용 때문에 너무 미국 시민들의 경제가 안 좋아서 빌 클린턴이 스튜핏 이 바보야 중요한 건 it's economy 그걸로 승리했죠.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정부가 이제 들어서고 출범한 지 한 6개월이 지났죠. 6개월 만에 경제의 성과를 내라 뭐 이런 말씀을 또 성과가 있냐 평가해보자 뭐 그런 말씀은 아니고요. 그러나 이재명 정부 6개월 동안 과연 대한민국 경제, 서민들이 좀 더 잘 살 수 있는 그 경제를 만들기 위한 그런 정책 공약이 실천이 잘 되고 있냐, 이제 이걸 제가 가장 중요한 한두 가지만 좀 점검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지난 2개월 동안에 경제에 관한 이재명 대통령 및 그 각료들의 여러 주요한 내용들을 이렇게 체크를 해 보다가 굉장히 놀랬던 사실이, 이재명 대통령이 최근에 이런 말씀을 하셨네요. 집값을 못 잡아서 욕을 많이 먹고 있는데 내가 한 6개월 해보니까 집값 대책이 없다. 대책이 없다. 집값도 뭐 지방은 아니죠. 서울 전체도 아니죠. 뭐 소위 강남벨트 또는 한강이 보이는 한강벨트, 이 집값을 못 잡는 거, 내가 보니까 대책이 없다. 이 발언이 저는 가장 심각하게 들렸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 앞으로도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책이 없다. 그러면서 대책이라고 이제 말씀을 이제 하신 것은 이제 서울에 너무 집중이 되니까 집값이 비싼 것 같다. 그래서 지역 균형 발전이 중요한 것 같다. 지역 균형 발전이 중요하죠. <laughs> 네. 사실 지역 균형 발전을 정말로 가시적으로 그리고 성과로 이뤄낸 분이 누굽니까? 노무현 대통령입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선거 때 공약으로 세종시로 수도를 이전하겠다. 결국은 세종시로 행정수도를 이전하고 등등 이렇게, 그리고 전국에 그런 특성화 도시들을 만든다 해서 전국의 공기업들을 이전하고 하는 건 노무현 정부 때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국토균형 발전. 그리고 그 노무현 정부 때 그러면 집값을 그걸로 잡았냐? 전혀 못 잡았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 때 집값이 폭발을 해가지고 그냥 박살이 나서 이 윤석열이라는 괴물 정권을 만든 거 아니에요? 노무현 정부 때 집값을 잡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냐를 그러면 볼 필요가 있겠죠? 예, 전국 균형 발전은 노무현 정부 이상으로 잘한 정권이 없었다 이거야. 그런데 그렇게 했는데 집값을 못 잡았는데 뭐, 균형 발전이 답인 것 같다? 이건 굉장히 어떻게 보면 무책임한 얘기예요. 그러면 노무현 정부 때 역시 강남을 중심으로 하는, 서울 집값을 중심으로 하는 집값을 잡기 위해서 내세운 정책이 뭐였느냐? 종부세였죠. 종합부동산세. 그것은 비싼 집을, 아파트를 갖고 있는 사람한테만 날아갑니다. 대한민국 인구의 5%도 안 됩니다. 그 사람들. 한 250만 내지 300만 정도에게 날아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나머지 95% 국민들은 박수를 쳐야 되는, 그럼으로써 집값이 안정이 됐어요.
그러나 보수 언론을 중심으로 또 이제 가진 자들의 또 어떤 새로운 반격에 의해서 또 이제 이명박, 박근혜, 윤석열을 거치면서 실질적으로 대한민국 종부세라는 게 뭐 없어지다시피 해버렸다 이거야. 그런데 지금 강남의 아파트값은 뭐 평당 1억이 아니라 평당 2억, 뭐 30평짜리가 뭐 무슨 50억을 한다. 말 같지도 않은 집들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아니, 그 사람들 기분 좋겠죠. 그러나 그 강남의 아파트 갖고 있는 분들도 제가 말씀드리는데 저도 다 갖고 있어 봤고, 네, 제가 뭐 자세한 말 안 드립니다. 귀하들한테 그렇게 도움이 안 될 겁니다. 네. 자, 그래서 노무현 정부 때 종부세라는 역사적인 세금을 도입을 했고, 그런 종합부동산세, 그 다음에 매년 나오는 재산세, 집을 작은 거라도 재산이 있으면 조금씩 나오죠. 그 지방세로 합해서 보유세라고 합니다. 보유세. 보유세를 때려야 된다. 제가 이번에 이제 이 병원 신세 지기 전에 9월 달에 마지막으로 시리즈로 올린 게 보유세를 때려야 된다. 그때 서울 집값이 굉장히 심각하다. 언론이 난리가 나고. 그러니까 민주당도 보유세 때릴 거다. 예, 구윤철 기재부 장관, 청와대 김용범 정책실장도 보유세 때리겠다 라고 하더니 제가 병원 신세 지고 나니까 뭐 그냥 다 없어져 버렸네요, 지금. <laughs> 그러면서 무슨 대책이 없다까지 대통령께서. 그래서 제가 다시 보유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나온 이 경제 지표를 보니까 올해, 이제 올해가 다 갔으니까 그렇죠. 올해 서울 그 집값, 아파트값 상승률이 8.1%로 나왔는데 이것은 역대급 최고였던 문재인 정부 때 8.0%를 넘었었습니다. 8.1%입니다. 엄청나게 올랐다는 겁니다. 예. 올해 아파트값이. 그것의 책임은 누군가요? 무조건 전 정권 책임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죠. 뭐 올해 6월 3일 날 이재명 정부가 출범했으니까 절반은 윤석열이의 책임이고 절반은 이재명이의 책임이다. 이렇게 국민들은 느낄 겁니다. 예, 95%의 그 강남 아파트 집값 폭등 너무 좋아 이러는 분들이 한 250만 있을 텐데 그 국민의 5% 빼고 나머지 95% 국민들은 이렇게 해서 과연 될까? 이렇게 집값이 이렇게 폭등해도 정부가 대통령이 대책이 없습니다. 균형 발전 뭐 이렇게 말하면 될까? 그러면 서민 살림살이가 좀 나아질까? 불가능한 겁니다. 그런데 이제 내년 6월 달에 지방선거가 오죠. 지방선거의 표에 보유세를 때리면 불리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민주당이 지금 이재명 정부가 보유세 얘기를 끌고 가다가 쑥 들어가 버렸어요. 그런데 표에 불리하다고 생각하는 게 어리석은 겁니다. 5%만 좋아하고 95%가 찬성하는데 표에 왜 불리하겠습니까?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잘 사는 동네, 거기는 본래 민주당 절대로 안 찍어줍니다. 예. 거기에 표를 왜 신경을 쓰냐고요. 예. 민주당 찍어주는 데를 더 넓혀야지. 거기는 때려 죽여도 안 찍어줍니다. 강남구 국민들, 서초, 송파, 강남 3구한테 엎드려서 항상 절하고 매일 민주당이 돈을 퍼부어도 그 사람들은 민주당 안 찍어줍니다. 절대로. 그런데 왜 신경을 쓰냐 말이야. 어리석잖아. 정치, 내년 지방선거를 생각한다 하더라도 만약에 이런 식으로 방치하면 제가 여러 번 경고를 해왔습니다. 이번 정권 내에 대한민국의 이 보유세, 아파트를 중심으로 하는 자산 버블이 폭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산 버블, 이 부동산뿐만 아니라 주식도 코스피를 인위적으로 끌어올렸잖아요. 지금 오늘 드디어 인위적으로 끌어올린 코스피 4천이 붕괴했죠. 일시적인 현상이다 말할 사람이 없을 겁니다. 제가 병원 눕기 전에 9월 달에 코스피를 정부가 이렇게 인위적으로 끌어올리면 반드시 이것은 단기간 내에 터질 수밖에 없다. 왜? 대한민국의 지금 기업들이 어떤 실물적인 부분에서 생산성이 그리고 경제성장률이 제로잖아요. 제로. 삼성이라든가 위대한 기업들이 있지만 우리가 전체적으로 보면 잠재성장률이 제로고 실물 경제에 있어서 실질 성장률이 1% 미만입니다. 0.몇 퍼센트. 그 수준 가지고 어떻게 갑자기 그것을 반영하는 게 주가지수인데 어떻게 주가지수가 갑자기 2배가 되냐 이거야. 그거는 투기지. 저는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왜? 개미들이 또 박살이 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식판에 들어가서 먹는 사람은 결국은 기관하고 외국인, 그리고 돈 많은 사람들이에요. 개미들이 조금씩 벌 수는 있겠죠. 거기에 맞들이다가 평생 조집니다. 지금 대한민국 경제를 보니까 그렇습니다. 정리하면 주식이라는 인위적인 버블, 정부가 대책 없다라고 지금 하고 있는 아파트값 버블, 그러나 실물 경제는 0%에 불과한 대한민국 경제의 실제 실력. 그러면 어떻게 그 버블이 만들어질 수 있느냐? 한국은행 총재 이창용 총재, 서울대학교 경제학과 교수도 하셨고, 저도 이창용 교수의 후배입니다. 서울대 경제학과. 이창용 총재님 제가 참 좋아하는 선배님이시고 또 훌륭한 경제학자라고 저는 존경해 왔지만, 이 양반이 한국은행 총재 맡으면서 일관되게 저금리 정책 및 돈을 퍼부어내는, 돈을 찍어서 이 경제 버블을 만들고 그것을 가시적으로 그냥 이 경제가 무너지지 않도록 하는 이 정책, 돈을 찍어내가지고 이 버블이 만들어진 거다 이 말이에요. 돈을 찍어내가지고 서민들 95%는 거기에 단돈 10,000원도 1,000원도 혜택 본 사람 없습니다. 결국 5% 가진 자들한테 그 찍어낸 돈들이 다 갔다 이거예요. 그게 만든 게 코스피 버블이고 이 서울 아파트값 버블이다 이 말입니다. 그 버블을 뒷받침한 게 한국은행 총재가 찍어낸 돈이다 이거야. 돈.
미국도 마찬가지지만 대한민국은 너무 심각합니다. 이것을 위대한 케인즈, 위대한 경제학자들은 화폐 환상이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Monetary illusion. 환상이다, 이거 착각이야, 이거는 착각. 예. 그것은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야. 대한민국은 실물경제의 수준이 0%대에 수렴하고 있기 때문에 무너질 시간이 째깍 째깍 째깍. IMF라는 걸 겪었죠, 우리는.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폭풍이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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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 문제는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제가 정치 현안을 한두 개 하면 반드시 경제 문제를 다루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이재명 정부가 다루지 않으면 이병철TV 사이다가 다루겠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이 여기에 대해서 요구하도록, 주권자가, 대한민국의 주인이 요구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왜? 이 나라 경제는 대한민국의 주인인 5200만, 그리고 그 혜택 보는 5%, 250만, 300만 그 자들을 제외한 95% 국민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